아, 이긴 놈만 상대해주려고 했는데 둘이 싸워봐. <laughs> 가볼까? 짠! 김도령 유튜브 안녕. 재밌게 시청해줘. 네, 안녕하세요. 김도령입니다. 요새 정말 로블록스 키면 블레이드볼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정신을 차려보니 벌써 승수가 사백 승이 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랭킹표를 확인해봤는데 아까 랭킹 백 위에 계신 분이 어 아까 사백십 승이셨는데 벌써 사백십사 승. 와우. 자, 여튼 오늘은 저 김도령이 블레이드볼 세계 랭킹 백 위권 안에 들어서 랭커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게 계속 승수가 올라서 언제 순위 변동이 될지 몰라 좀 넉넉하게 올려보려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랭커가 들어가 볼까요? 가자! 짜짜짜라짜. 오늘은 꼭 랭커가 될 거야. 또 오르지 않았겠지? 또 올랐나? 근데 이게 오를 수밖에 없어요. 다 잘 봐야 돼 지금. 어, 사백십사 승. 오케이, 아직까지는. 자, 십 승 하러 가자. 전 춤추겠습니다. 야, 야, 짜라짜짜, 구독과 좋아요. 어, 뭐야, 나 왜 다. 아, 춤만 추고 있으면 저 나한테 와. 헤이, 헤이, 짜라짜짜, 구독과. 아, 또 뭐야? 아이, 그만 주세요. 에헤이, 귀찮게 쓰리. 자, 이제 많이 줄었네. 요. 오, 잘해, 잘해. 자, 네 명이에요. 자, 첫 승 가져가나? 자, 계속 공을 맞춥니다. 방심하면 언제 날라올지 몰라요. 오, 대시. 대시 좋지. 자, 친구 하나야? 오, 잘해 보이는데 지금까지 주고 여유도 있고. 자, 간다. <laughs> 짜짜 짜라짜 짜라짜짜짜. 그쵸. 뭐야, 셋밖에 안 남았어? 이러면은 뭐. 좋아 좋아. 어, 안녕. 에? 아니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자, 앞으로 사 승. 좋아요. 사백십사, 사백십오, 사백십육, 사백십팔, 십팔, 십팔. 어, 아, 욕 아닙니다. 어쨌든 한 사백이십 승 올리면 그래도 네, 한 구십육, 구십오 위권까지는 갈 것 같아요. 오, 티키타카 잘해 잘해. <laughs> 나한테 오게? 환영이야. <laughs> 환영이야, 환영이야. 나한테 언제든지 환영이야. 너희들끼리 싸워. 어? 나랑 놀자고? 아, 이긴 놈만 상대해주려고 했는데 둘이 싸워봐. <laughs> 가볼까?
와우, 잘하네 이 친구. 재밌는데? 재밌어 재밌어. 잘해 잘해. 어 뭐야? 아이 뭐야, 아까처럼 한 번 더 안 해놔? 아이고 아까워라. 그래도 여러분 이 게임이 그 어느 정도 좀 그 감 있는 분들이나 좀만 익숙해지면은 솔직히 승수 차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승수가 낮아도 잘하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저보다 잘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승수는 딱히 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이만큼 많이 했구나 하는 거지. 재미나게 이겨봅시다. 오, 아주 화려해 화려해. 자, 세 명. 나한테? 난 누구든 좋아. 어, 뭐야? 아, 까비 까비 까비. 저 슈퍼점프 때문에 타이밍이 살짝 느렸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세 명 남았고. 이 친구는 대쉬. 상대방 능력 파악해두는 것도 좋아요. 저 친구는 근접을 좀 하네. 자, 놀아볼까? <laughs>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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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짜. 잘하네, 친구. 자, 현재 사백십이 승입니다. 어? 터졌다. 폭죽이 되었다. 에? 나랑 놀자. 오호, 재밌네. 자, 최대한 끝에서 이렇게 최대한 화면에 공이 어디로 가는지 쉽게 쉽게 파악할 수 있는 위치 자리 잡는 게 좋아요. 이제 근접전은 이제 인원수가 얼마 안 남았을 때 내 화면에 공이 어, 이리저리 튕길 그런 변수가 없을 때 가까이 가면 됩니다. 자, 세 명 되니까 어느 정도 거리가 좀 좁아졌죠. 이제 오롯이 상대에게 집중할 수 있는 일 대일. 여기선 서로 이제 가진 스킬 모두 퍼부어주면 됩니다. 짜, 짜, 짜라, 짜, 짜. 바로 이렇게. 엽! 자, 사백십삼 승. 가자, 가자. 어? 아, 미안하다. 뒤에 나였어. 오, 근접전, 근접전. 잘하는데. 자, 잠수인 친구. 어? 폭죽이다, 폭죽. 저렇게 슈퍼점프로 높이 올라가서 터져 죽으면 저희는 폭죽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팡팡 터지잖아, 그냥. 여기서 이긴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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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티키타카 하자고? 난 좋지.
아이고, 나랑 티키타카카. 어래? 다음 다음. 저 친구 아까 대시 있었죠? 자, 이제 옵니다. <laughs> 그럴 줄 알았지? 딱 대시 있는 그 타이밍, 딱 쓸 타이밍 보였단 말이야. 오호, 슈퍼점프. 자, 슈퍼점프 썼으니까 이제 없죠? 들어갑니다. 어? 어래? 어래래? 자, 사백십오 승. 과연 랭킹판에 제가 있을지. 따라다 따따따따따따따. 와! 자, 김도령 있죠, 김도령? 야, 드디어 랭킹권 진입. 어, 이제 어디 가서 어 랭커라고 할 수 있단 말이야. 나 랭커다. 김도령 랭킹 백 위권 등극.